오늘 동아일보에서 어, 단독 기사를 하나 보도했습니다. 오늘 저 동아일보입니다. 어, 사면 기사인데 어, 제목은 징계 논란 이준석, 어, 윤석열 대통령과 이달 중순에 비공개 만찬을 했다. 자, 단독 기사인데 어, 이달 중순 비공개 만찬 회동을 가진 것으로 확인됐다. 그리고 이준석 대표의 성상납 의혹 관련 그 징계가 논의된 날, 윤리위원회가 열린 날이 이십이일이니 중순이면 그 전이죠. 그 전에 당 윤리위원회에 앞서서 그 전에 두 사람의 회동이 성사가 됐기 때문에 다양한 정치적 해석이 나오고 있다. 그리고 이달 중순 비공개로 저녁 식사를 겸한 만찬 회동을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배석자 여부는 알려지지 않았고 어, 회동에서 중국 현안에 대한 당의 대응을 주로 논의했다고 한다. 자, 동아일보 기사입니다. 그리고 당 대표실 관계자는 대통령과 당대표가 만나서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같은 현안에 대, 대한 당의 역할을 상의했다. 당의 역할. 여기에 대해서 어, 집권당의 역할을 상의했다. 계속 이준석의 역할을 지금 강조를 하고 있죠. 어, 그리고 당대표의 징계 문제는 거론되지 않았다고 한다. 동아일보의 기사입니다. 그리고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대통령이 저녁 때 잠깐 시간이 나서 만났던 거다. 이렇게 확인을 했습니다. 동아일보에. 그리고 윤리위 관련 논의는 없었다. 윤리위 관련 논의를 했더라면은 이 상황까지 왔겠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만약에 윤리위 이야기를 했다면은 벌써 정리가 됐지. 윤리위가 칠월 칠일 날 다시 이준석 그 징계 문제를 논의하기로 했겠느냐 그 말이죠. 벌써 정리가 됐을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대통령이 개입을 했다면은. 그리고 이준석 대표 쪽도 대통령과 만난 자리에서 윤리 문제를 언급을 하려면 사실관계가 있어야 하는데 실질적으로 경찰 조사 결과도 안 나온 상황이다. 이렇게 윤리 그것은 뭐 아무 문제도 아니야. 지금 경찰 수사도 안 했는데 무슨 뭐 당 차원의 징계를 해. 그래서 그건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대통령과의 그 만찬에서 그런 이야기 안 나왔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어 결국은 이 윤, 그 이준석 대표가 여전히 윤석열 대, 대통령의 돈독한 신임을 얻고 있고, 그래서 당내 현안 문제, 서해 그 공무원 피, 피살 문제 뭐 이런 것을 논의하기 위해서 대통령과 만나서 만찬도 하고 하는 그런 사이다. 자, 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대통령과의 돈독한 관계, 또 대통령은 이 어제 도어스텝 비행에서 그런 이야기도 했죠. 당무에 관한 한 내가 입장을 표명할 게 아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어, 대통령은 이준석 나의 징계에 대해서 아무 관심도 없고 오히려 나와는 국정을 그 상의하는 그런 사이다. 그러니 윤핵관, 소위 말하는 윤석열 대통령의 주, 주변 사람들, 어, 핵심 관계자들, 나를 흔들지 마. 자, 이런 메시지를 했는데, 자, 이것이 지금 미묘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뭐냐면 오늘 이 보도가 아침 조간신문에 나오니 대통령 대변인실에서, 대통령실 대변인실에서, 대변인실의 이야기를 하면 공식 입장인 거죠.
윤석열 대통령이 이달 중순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와 비공개 만찬을 했다는 일부 언론의 보도는 전혀 사실이 아니다. 일축해버렸습니다. 동아일보 보도를 일축을 해버렸습니다. 자, 동아일보는 대통령실 관계자 코멘트까지 땄죠. 어, 관계자 코멘트까지 따서 이 만찬을 했다. 대통령이 잠깐 짬이 나서 시간이 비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대변인실에서, 대통령 대변인실에서 이걸 부인을 해버렸습니다. 자, 그렇게 되니 이렇게 갑자기 대통령 대변인실에서 적극적으로 언론 기사를 부인을 하는, 바로 부인을 하는, 이것도 상당히 이례적이죠. 웬만하면은 뭐 그냥 넘어가거나 뭐 만찬 회동이 있었다고 하면은 그냥 넘어가거나 아니면은 고위 관계자 이렇게 익명을 해서 그런 일은 없었던 것으로 안다 정도로 나오는데 대변인실이 그냥 부인을 해버렸습니다. 이건 무엇을 의미하느냐? 이 당무에 대해서 대통령이 언급할 사안이 아니다 이렇게 어제 아침에 이야기했는데도 딱 선을 그었는데도 이런 보도가 다음날 아침 오늘에 나, 오늘, 오늘자에 나오니까 이것에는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의 강한 불쾌감이 담겨있다. 윤석열 대통령이 불쾌감을 표시했다는 거죠. 아니, 만나지도 않았는데 만났다고 하는 거냐. 그리고 본인의 징계 문제 때문에 나를 이용하는 거냐. 혹은, 혹은 만났어도, 만났어도, 비공개로 만났어도 이것을 언론 플레이를 한 데 대해서 또 강한 불쾌감을 표시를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만났든 안 만났든. 어, 그래서 이 비공개 회동이 있었다 할지라도 공개하는 것은 지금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런 일은. 그런데 굳이 이준석 쪽이 공개를 한 것은 징계를 앞두고 윤심은 자기에게 있다. 이것을 과시하기 위한 것이죠. 그런 의도를 모를 리 없는 윤석열 대통령이 불쾌감을 표시를 했다. 이렇게 좀 상황을 어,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니 이준석이 좀 당황을 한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 어, 기자들과 다른 행사장에서 만났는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대통령실에서는 만찬 없었다고 하던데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준석은 어, 그런 문제는 나에게 묻지 말고 대통령실에 그냥 문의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 특정한 또 애매모호하게 특유의 그 애매모호한 그런 표현을 씁니다. 어, 특정한 시점에 특정한 만남이 있었느냐 여부는, 여부는 당대표 입장에서 대통령 일정을 공개할 수 없다. 모호한 이런 표현을 쓰면서 또 여지는 살짝 남기죠. 사실 만나, 만나긴 만났어. 뭐 이런 식의 해석이 될 수 있도록. 자, 이런 그 언론 플레이가 있, 있었는데 결국은 여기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강하게 불쾌감을 표시했다. 그러면은 어, 만났든 안 만났든 눈여겨볼 대목은 징계위원회를 앞둔 시점에 이런 보도가 나왔다. 또 칠월 칠일 징계위원회가 다시 열렸는데 그 앞둔 시점에 이런 보도가 나왔고 이것은 일종의 언론 플레이다. 어, 윤석열 대통령과 돈독한 관계라고 과시를 하는 듯한.
자, 그렇게 되니 윤석열 대통령이 불쾌감을 표시했다. 이것은 어, 아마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이준석 그 구하기, 구출, 저번에 뭐 다시 대선 후보 시절에는 당 의원총회에서 거의 뭐 사퇴 압박을 받고 있을 때 가서 구출을 해줬죠. 더 이상 그런 그 행동을 안 하겠다는 표시로 읽힙니다, 저는. 그리고 그 전에 이 우크라이나를 갈 때, 이준석이 우크라이나를 갈 때 뭐 친서를 요구를 했었죠. 뭐 특사 자격으로 가기 위해서. 그러면은 또 본인의 위상이 높아져서 윤리위가 건들지 못할 것이다. 막 그런 생각으로 했겠죠. 자, 그렇고 그때도 윤석열 대통령이 거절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이준석 정리 수순에 들어가는 것 아니냐, 아, 그런 보호막을 거, 걷어들이는 수순이, 수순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 동아일보는 또 이런 보도도 했습니다. 아까 같은 기사에서 뒤쪽에 이준석 대표 쪽은 당내 현안 논의를 위해서 용산 대통령실에서 윤석열 대통령과 추가로 비공개 회동도 추진을 했으나 회동 날짜가 잡혔는데 몇 시간 전에 취소 통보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다. 아마 이것은 팩트 같습니다. 그 해서 윤석열 대통령 뭐 처음에는 만나기로 했다가 갑자기 윤리위를 앞두고 여러 가지 이상한 움직임이 있고 소위 말하는 그 윤핵관 그, 그 장제원 의원을 비롯해서 여러 사람들과 또 싸우기 시작을 하죠. 자, 그게, 그것 때문에 아마 회동을 취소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차 회동이 무산된 이후에 동아일보의 분석입니다. 어, 당 윤리위원회가 김철근 정무실장에 대한 징계 절차에 착수를 하고 이 대표의 징계 의결을 늦춘 것을 두고 일각에서는 이준석 대표가 스스로 물러날 수 있는 시간을 준 게 아니냐 이런 해석도 나온다. 자, 징계의 차원에서 제가 처음에는 이 바로 칠월 칠일을 연기한다고 했을 때 꼬리 자르기 아니냐 이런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일부에서도 그런 분석을 많이 했는데 김철근으로 꼬리 자르기라는 분석이 있었는데 지금 최근에 그 이후에 벌어진 상황들 장제원 의원이 직접 나서가지고 이게 대통령을 보좌하는 정당이냐 이런 식으로 강하게 이준석을 공격을 하고 또 배현진 의원과 계속 그 친윤으로 분류되죠. 계속 다툼이 있고 이런 상황을 보면은 꼬리 자르기일 수도 있지만 아니면은 정말 동아일보 분석대로 어, 이 스스로 물러나라. 한 이 주 시간을 주겠다. 이 메시지일 수도 있다는 어, 그런 판단도 또 생깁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윤석열 대통령이 이 이준석이 나 대통령 만났어 하는데 이것을 강하게 부인을 하면서 불쾌감을 사실상 표출을 했기 때문에 어, 그런 그 내부 움직임이 있을 수도 있다는 어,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리고 음, 여기에 대해서 뭐 이준석 쪽은 자진 사퇴를 바라는 쪽에서 흘린 근거 없는 낭설이다 뭐 이렇게 일축을 하지만 그리고 또 특히 이준석 대표는 최근에 윤심, 윤심, 윤석열 대통령의 의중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언급을 하고 있죠. 윤핵관들이 윤석열 대통령의 의중을 잘 모른다. 어, 그래서 제대로 보좌를 못하고 있다. 내가 잘 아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나에 대한 신임이 강하다. 그러니 윤핵관 함부로 덤비지 마라. 뭐 이런 식의 뉘앙스를 계속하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도 대통령이 직접 뭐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이 구출을 하는 것은 이 포기하는, 내가 대통령을 만났어 하고 막 언론 플레이를 하는 것을 일축을 해버리는, 자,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다고 보면은 어, 일단 그 윤석열 대통령도 이준석을 포기하는 어, 그런 수순으로 가는 것 아니냐, 그런 생각도 듭니다.